이번 주 원숭이띠에게는 창의력과 순발력이 큰 무기가 됩니다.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으며 새로운 기회를 발굴할 가능성도 높아요. 단, 말보다 행동, 아이디어보다 실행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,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. 새로운 정보나 기술을 배우는데 좋은 시기입니다. 작은 호기심이 인생에 활력을 줄 수 있어요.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, 작은 실수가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일상의 루틴을 지키고 꼼꼼한 점검이 필요한 주간입니다. 서류, 약속, 일정 체크 필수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, 잠시 멈춰 돌아보세요. 빠른 흐름 속에서 소외된 부분이 없는지 점검이 필요해요. 건강, 가정, 인간관계를 한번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, 협업 속에서 인정받는 시기입니다. 개인 플레이보다는 팀워크로 승부하세요. 함께한 결과가 당신의 평가로 연결됩니다. 이천사 년 갑신생, 변화는 도전에서 시작됩니다. 망설이던 일에 도전하면 의외의 결과가 따릅니다. 단, 충동적인 판단은 피하고 기초부터 준비하세요.